한자 원리 보충 수업편 한자는 태극이다. 입니다. 최 선생은 한자 고유부호가 분명 이 천간도에서 나온 것 같다고 말을 했는데요. 확신은 있는데 책에 써놓지를 않았다네요. 그 이유가 첫 번째, 우선 잘 몰라서 그랬다 하고요. 두 번째는 한자를 혹 점쟁이 문자다, 이렇게 생각할까 염려가 돼서 그랬다는데요. 최근에 정리가 됐다니까 다시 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
한자는 문자이기 때문에 당연히 고유부호를 가지는데 모두 이 아홉 글자로 만들어졌다고 했죠. 야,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글자들을 일일이 다 쪼개봤다고 했죠. 여러분들이 딱 삼십 분만 투자를 해갖고 한글, 기역, 니은, 디귿, 아야어요, 뭐 영어 에이비씨디 이런 식으로 글자들을 한번 쪼개보시라고. 그러면 금세 확인이 되는 거니까. 아무튼 저는요, 이거를 발견하고는 이것들이 지닌 의미를 오래도록 추적을 했다고 했습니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사실. 조금 머리가 아파. 그 결과 당연히 모든 글자들은 이것들로 돼 있고 늘 언제나 같은 의미로 쓰이고 있었다는 거예요. 당연하죠. 고유부호니까, 알파벳이니까. 우리가 이제껏 그렇게 배우질 않았기 때문에 몰랐을 뿐인 거죠. 아무튼 제가 한자 원리 때 이것들은 모두 천간도에서 나온 것 같다 그렇게 설명을 했는데 요거를 좀 설명을 요상스럽게 해놨다 이겁니다. 사실 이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진 않았습니다. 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고 본 거니까. 근데 최근에 와서 보니까 근원, 뿌리의 문제니까 어찌 보면 이게 가장 중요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정정을 좀 해야 될 것 같아갖고 영상을 따로 만들어 봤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는 우리가 사는 세상이죠. 가로선 하늘부터 보면은 이거는 땅이죠. 해는요, 왼쪽에서 나오고 세상 만물은 이 해의 움직임을 따라서 여기를 기준으로 나고 죽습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땅속과 땅 밖의 경계죠. 그래서 안팎의 경계 그런 뜻을 가지는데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죠. 물속과 물 밖의 경계, 수면, 몸속과 몸 밖의 경계. 그러니까 살가죽, 살껍질이 되는 거죠. 나라 안과 밖의 경계 되겠죠. 그래서 국경이고 여기에는 담을 쌓아서 적을 막습니다. 자, 다음 이 세로선 뚫을 고는 세상을 좌우로 가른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중심으로 밝아졌다가 어두워지고 뜨거워졌다가 서늘해지죠. 한 예로 주역에서 역자는 바뀌다는 뜻인데 해가 높이 떠올라갖고 반으로 쪼개진 모양이죠. 그러니까 역은 글자대로라면은 음양의 기운의 변화를 연구하는 학문이다. 그렇게 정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 세로선은 좌우를 대칭으로 가른 거기 때문에 가르다, 찢다가 되는 거고 마치 막대기가요, 땅을 뚫은 것 같죠. 그래서 뚫다, 말뚝을 박다, 세우다 그런 뜻이 된다고 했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곡선인데요. 이것은 움직임을 나타낸 거라고 했습니다. 움직이려면은 위, 아래가 있어야 오르고 내려오겠죠. 그래서 땅을 이렇게 가로질렀다는 거죠. 자, 그리고요, 움직이면은 충격 때문에 진동이 생기죠. 그래서 이거를 구비로 표현을 한 건데, 해는 왼쪽에서 나오니까 S자는 올라가고 밖으로 나오는 거고, 리을자는 반대니까 내려가고 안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삐친별 파인불이라고 부르고, 해서는 이거를 사선으로 바꿔서 쓰고 있다고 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세상 전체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속에 갇혀 살죠. 통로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위를 에워싸고 있으니까 가두다, 에워싸다, 그리고 글자 모양 그대로 덩이, 덩어리가 된다고 했죠. 자, 이거를 지금 처음 듣는 분들은 야, 왠지 허접해 보이는 이런 것들로 글자를 다 만들었다고? 그리고 이렇게 간단한 뜻이야? 라고 할 텐데 그렇습니다. 보이는 그대로고 모든 글자는 다 이것들로 되어 있다는 거죠. 훈민정음 역시도 점, 짝대기, 동그라미, 그게 다죠. 자, 다음이요. 이 공간의 동서남북 한쪽이 터진 네 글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최근에 정리가 좀 된 건데, 우선요, 이 가로선 때문에 두 개의 반원이 생기죠. 세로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자, 입 벌릴 감자부터 보면은요, 이거는 위가 터졌죠. 위는 여름이란 말이야. 여름에는 온도가 오르기 때문에 덥습니다. 그리고 습기가 위로 피어 오르죠. 마르니까. 보세요. 이 가로선은 안팎의 경계니까 수면도 된다고 했죠. 예를 들면은 바다라는 거대한 그릇에서 습기가 피어 오른다는 거죠. 왜? 위가 터졌으니까. 그릇에 물이 비워지고 있는 모양이라는 거죠. 입 벌릴 감이라고 하고 언제나 비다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자, 다음 이제 덮을 멱은 세상의 지붕이라고 할 수가 있죠. 습기가 피어 오르면은요, 이 세상이라는 지붕에 덮여갖고 더는 나아가질 못하고 구름으로 뭉칩니다. 그리고 시기는 아래가 터졌으니까 겨울이겠죠. 겨울에는요, 열기가 빠져나가지 않게 이불이나 거적 따위로 덮습니다. 덮개, 덮다, 그런 뜻이죠. 자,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이 터진 것은 상자방이라고 하는데 오른쪽 가을이 열렸죠. 자, 가을에는요, 작물을 걷어갖고 상자나 창고에 넣죠. 그러니까 그 식량으로 겨울을 나고 이듬해 다시 꺼내갖고 종자로 쓰죠. 그러니까 화살표가 없더라도 이거는 넣는 모양이 되는 거예요. 넣다, 저장하다, 보관하다, 상자, 그런 뜻입니다. 자, 끝으로 동쪽이 열린 겁니다. 봄입니다. 자, 이거는 상자방자 반대죠. 봄에는 가을에 거둔 씨를 꺼내갖고 밭에 뿌려야 되겠죠. 자, 이 글자는요, 현대사전에서는 찾을 수 없고 정초가 쓴 통지라는 책에서 음을 파라고 했는데 그 파자를 우리가 파종한다 할 때 그 뿌릴 파자를 써놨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거는 빼다, 꺼내다 그런 뜻입니다. 자, 이제 정리가 좀 된 것 같죠? 보시다시피 이거는 결국에 점선면의 원리가 적용이 된 거예요.
내가 이걸 미리 정해놓고 글자를 분해한 게 아니에요. 다 쪼개놓고 보니까 심심해갖고 이것들을 막 이리저리 정리를 해본 거야. 그랬더니 점선 면이더라 이거예요. 선은 직선과 곡선, 그리고 면은 사방이 막힌 것과 동서남북 한쪽이 터진 것으로 구분이 됩니다. 야, 근데 점이 안 보이는데? 저도 이것 때문에 무지 고민을 한 거죠. 이거를 점을 포함해서 열 개라고 할 거냐 아니면 점을 빼고 아홉 개라고 할 거냐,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근데요, 금문 같은 거를 보면은 분명히 점이 보이는데 소점부터는 설문해자 본문에 점주자를 써놓은 거 말고는 결합자에서 점이 안 보인다는 겁니다. 왜? 그것은 이 덩이가, 덩어리가 점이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는 이것이 아홉 개냐 열 개냐를 고민하지 않는다는 거죠. 왜? 원래 점은 있었으나 그것이 모두 이 아홉 개로 정리가 다시 됐다는 겁니다. 자, 아무튼 이것들을 정리를 좀 하면은요, 우선 이 글자들은 앞서 말한 대로 점선면의 원리로 돼 있고 모두 대칭을 이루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 이 생명체가 나오 죽는 원리를 그린 이 천간도가 뿌리라는 겁니다. 저는 결국에 이 문자를 만든 사람들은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낸 이 간단한 몇 개의 글자로 세상 만물을 다 표현하고자 했다, 그렇게 생각이 된다는 거죠. 바로 우리가 사는 이 삼 차원의 세상을 단 몇 개의 간단한 획으로 이 차원 평면에 펼쳐 놓았다는 겁니다. 오늘날 이 문자는 한자라 불리우고 있는데 사람들은 이 기본부호 존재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다들 글자를 보고 그림이다 라고 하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아무런 뜻이 없는 발음부호야, 글자가 없어서 빌려온 거야 라는 정신 나간 소리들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한자는 우주의 생성 원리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이 간단한 몇 가지 부호와 조자 규칙이 적용된 그야말로 위대한 인류의 창작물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자는 태극입니다.
Time can never mend the careless whispers of a good friend to the heart and mind. Ignorance is kind, but there's no comfort in the truth. Pain is the whole you find. Should've known better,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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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m. I feel so unsure as I take your hand and lead you to the dance floor. As the music dies, something in your eyes calls to mind a silver screen and all its sad goodbye. I'm never gonna dance again. Guilty feet have got no rhythm, though it's easy to pretend. I know you're not a fool. Should have known better than to cheat a friend and waste the chance that I'd been given. So I'm never gonna dance again the way I danced with you. Oh, time can never mend the careless whispers of a good friend to the heart and mind. Ignorance is kind. There's no comfort in the truth. Pain is the whole you find. I'm never gonna dance again. Guilty feet have got no rhythm, though it's easy to pretend. I know you're not a fool. I should have known better than to cheat a friend and waste the chance that I'd been given. So I'm never gonna dance again the way I danced with you. Never without your love. Tonight the music seems so loud. I wish that we could lose this.